팔성급 호텔의 럭셔리 파리, 온갖 산의 진미를 맛볼 수 있는 최고급 투어 일정. 이 모든 게 단돈 팔십팔만 원, 팔십팔만 원, 팔십팔만 원. 이런 기회가 쉽게 오는 게 아니거든요. 오직 지금 이 방송에서만 가능합니다. 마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틱톡 틱톡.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 자, 다 모이세요, 모이세요. 자, 인원 체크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뭔?
인원 체크. 하나, 둘, 셋, 삼 다 왔고, 자, 안 온 사람 손 없고. 자, 여러분 지금 다 스카프 하셨죠?
아니 근데 펭수가 가이드예요?
아.
아.
저만 보고 따라오세요. 아시겠습니까?
아니, 믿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나 너무 불안한데?
제가 여러분이 못 믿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짜온 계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계획표가 있어? 계획이 있대요.
자, 홍콩 출발. 아싸, 오, 도착. 오, 생각보다 일찍 왔네. 나이스. 역시 여행은 설레임. 도착하면 뭐하지? 뭐하긴 밥 먹자. 와우. 와, 짱 맛있겠다. 오, 시간 짱 빨라. 벌써 저녁이야. 그럼 뭐해? 바로 저녁 먹어야죠. 저녁은 어디서 먹을까요? 어, 음, 음, 야시장. 다 먹어, 다 먹어. 배부르면 어떡해. 숙소 가서 자야 돼. 쿨쿨. 끝.
아니 그거는 의식의 흐름이지.
그것이 계획입니다.
큰일 났다. 무슨.
자, 우리가 일단 본격적으로 우리 팽투어를 하기 시작하기에 앞서서 홍콩에서 쓰는 광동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
어, 그래도 준비를 좀 했네.
자, 홍콩에서는 말이죠. 자, 안녕하세요. 저랑 저 따라합니다. 你好.
메이, 메이호,
레이호, 레이호.
你好.
메이호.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펭귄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你好, 我係펭.
어? 아니 사람을 알려줘야지. 우리 펭귄이 아닌데.
우린 펭귄이 아니잖아.
그건 여러분 사정이.
네? 맛있다, 맛있다는 뭐야?
맛있다.
맛있다.
好味呀.
오메야.
好味呀. 好味呀.
어, 그 동작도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好味 呀. 액션 같이 하셔야죠. 다 먹었어.
이거 이거 좀
다 같이 드세요. 시작. 오, 好味呀.
어떻게 이렇게?
그럼 기념사진을 찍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기념사진.
기념사진 찍자, 기념사진 찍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현수막이 너무 짜치는데?
제가 다 같이 팽투어 가보자고 이러면 여러분 다 같이 숭 하는 겁니다.
어, 너무 별로예요. 싫어요.
조용히 하세요. 자, 잘 따라오세요.
신혼여행 때 투어 다니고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되게 우리 종로나 명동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런 느낌이죠. 아주 여기가 번화가입니다. 번화가. 또 홍콩 하면 무슨, 무슨 음식 생각납니까?
딤섬, 딤섬, 딤섬.
딤섬. 정답! 자, 우리 딤섬 먹으러 갈 거예요.
건너자.
자, 갑시다.
어, 뭐야? 무슨 냄새야?
자, 벌써부터 냄새가 나죠?
펭수 여기서 먹나요?
자, 여기서 여기서 먹을 거고요.
어.
여기 되게 유명한 데예요.
여기 백종원 씨 왔던데 거기 아니야?
맞아요. 제가 다 알고 온 거예요.
오.
이거 딤섬 아닌데?
아이, 딤섬. 아, 가다가 맛있는 게 보이는데 그럼 안 먹어요? 딤섬 먹겠다고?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먹을 게 이렇게 많아 있거든요.
근데 좀 맛있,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
어허. 자, 조금 홍콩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신기한 걸 한번 먹어볼까 하는데요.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음까이? What is this? 아, 자, 여러분 맛있는 거라고 하십니다.
제대로 물어본 거 맞아요?
네, 음까이, 니꼬, 니꼬, one please.
어, 이거 나왔다, 이거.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어, 이거는 십 달러래, 십 달러.
펭수 돈 내야지, 돈 내야지.
이거 뭐예요?
돈 내야지.
자, 여러분 돈은 여러분이 내셔야죠. 가이드가 됩니까?
아니, 포함되어 있는 상품 아니었어?
뭐야?
저는 가이드예요.
식비 포함이었는데?
온갖 산의 진미를 맛볼 수 있는 최고급.
이거 먹어, 펭수 먹어봐자. 아.
아, 오, 맛있어. 음, 오,
진짜 맛있어?
먹어봐.
호메야, 호메야, 호호메야.
어, 먹어봐요.
자, 여러분 맛있죠?
펭수, 근데 그건 뭔데요?
두부처럼 생겼는데?
자, 먹어봐, 먹어봐.
뭐, 뭔데, 뭐.
마, 마, 맛있어.
먹어, 너 먹어봐. 아니, 펭수 먼저 먹어봐.
맛있어.
안 먹어보고 맛있다는 거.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먹어, 먹어봐.
어, 무슨 냄새 나지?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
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뭐야?
자, 먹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뭔?
오메야.
어메야.
오메.
어.
펭수는 왜 안
펭수도
야.
먹어요?
먹어봐야죠.
입에 넣어, 입에 넣어.
이거다.
자, 여러분 저는
아니, 와, 근데 하나 먹었더니 더 배고프다.
그래, 내가 그걸 노린 거야.
어, 근데 여기 줄 엄청 섰다.
자, 저희 줄 보고 온 겁니다, 사실.
어, 맛있겠다. 뭐야, 뭐야?
우와.
오, 자, 근데 여기 뭐 파는지 궁금한데?
오, 근데 우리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우리 줄 서자.
엄청 신기하다.
자, 여기가 뭐 파는 데냐면 이것저것 파는 데예요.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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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여기.
오, 어, 네이호. 이거 뭔지 알아요? What is this? Delicious? Homemade? 어, 호메이야.
그러니까 줄 서나 보다.
자, 여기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사실 뭔지 모르고 먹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거 되게 징그럽게 생겼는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이 빨간 거.
네.
이거 맛있어.
아니, 이게 뭔지 알아야 먹지. 음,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 소스가 엄청 맛있어요.
음.
오.
야, 맛있는 거 먹었다, 그거. 어때?
오메야.
아, <laughs> 어머야.
펭수 여기 잘 왔다.
자, 이거 보세요. 제가 가이드 해주니까 맛있는 거 먹죠.
어.
어차피
펭수, 우리 시원한 거 먹, 먹고 싶어. 시원한 거.
펭수 시원한 음료수.
시원한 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네.
어, 되게 맛있는 냄새나. 계속.
오, 오!
오,
여러분, 구멍 열어보세요. 구멍 열어보세요. 들어, 들어 마셔.
너 되게 맛있는 냄새 나네.
뭐야, 이거?
오, what is smell?
빵 냄새.
어, 와, 뭐야, 와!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떡해.
<laughs> Oh my God.
사장님 나오셨어, 펭수.
오, 아, I, I'm human.
어.
I'm no bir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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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자, 자, 아무렇지 않게 갑시다.
목마르다고.
아, 다 왔어요.
어, 뭐 좀 마시자.
목말라.
여기 가면 마실 거 파는 거예요?
저 있다.
어.
슬러시통이 있네, 진짜.
자, 바로 마시는 맛집 오십니다.
오, 우와.
와. 자. 아,
펭수, 근데 저 위에 있는 건 뭐야, 위에?
닭뼈 풀.
어?
네?
예?
제철 뜨거운 음료.
제가 여러분 데려온 이유입니다.
감기, 아니, 감기차인데, 감기차.
이열치열.
덥다고요.
자, 요즘 감기가 유행이래요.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음까이, 음까이, where has good?
삼겹살차가 있어, 삼겹살차.
呢個好對個肝好，清肝熱。
아, 야, 심신이 좋다.
呢個花啊，呢個好攰啊，
알아들은 거야?
어, 뭐야?
係啊，飲得 好 靚啊。
아, 자, 피부 미용에도 좋다.
오, 뭐, 오.
어.
자, 이걸 먹으면 심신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다. 자, 어때요? 자, 너무 맛있어. 이거 봐. 어?
표정이 왜 그래요?
뭐야, 피부 왜 좋아졌어?
어, 피부 좋아졌어?
바로 좋아지는데?
어!
어, 펭수!
더 하얘졌어.
광난다, 광난다.
이 탄력, 탄력. 여러분, 탄력부터 탄력. 안 잡혀. 탄력, 탄력.
문신, 문신.
자, 여러분 어때요? 저희의 첫 번째 식사 코스는 끝났습니다.
어?
뭐야?
만족하셨나요?
만, 만족은 하는데 딤섬은 못 먹었네요.
딤섬을 목표로 했지만 그거 외에 다른 행복함을 느꼈잖아요. 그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펭수 피야.
이네.
그럼 나 피지 뭐야. 내가 팽, 펭수의 피지.
어, 맞네.
다음 코스로 바로 갈 겁니다.
아직 배고픈데.
다음 코스도 있어요?
갑시다. 팽, 팽. 팽, 팽.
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팽, 팽.
아니,
자, 여러분 다 모이셨습니까?
네, 여기 어디예요?
네.
자, 우리 밥도 맛있게 먹었고 재밌는 데 갈 건데 가고 싶어요?
가고 싶다.
이젠 진짜 놀러 가고 싶다.
아, 우리 어디 가요?
자, 우리가 어디 갈 거냐면 바로바로 디즈니랜드!
오, 오!
웬일이야?
진, 오, 오!
디즈니랜드!
웬일이야?
진짜?
오!
나, 오, 가보고 싶었어,
아, 이제, 이제 시작이다.
나 디즈니랜드 한 번도 안 가봤어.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자체가 처음이에요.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가시죠.
가자, 가자.
오케이, 미니, 미키 다 만나고, 예.
저희 가는 것도 되게 재밌게 가요. 배 타고 갑니다. 페리.
여기 한 번 더 머리.
와!
빨리 타자, 빨리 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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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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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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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빨리, 빨리.
또 늦어, 늦어, 늦어.
빨리, 빨리 가야 돼.
어, 대박. 이거 봐봐, 우와.
야, hello. Excuse me. Are you go to Disneyland? Oh, yeah. My name is Pen. My name is Pencil. <laughs> Nice to meet you. 음, 아, thank you. 야, 경치 봐라, 이거.
바다 한눈에 보여. 와.
지금 이것부터 디즈니랜드야.
건물 view 다 보이고. 와.
약간 뉴욕 같잖아, 뉴욕.
야, 여행 온 기분 난다, 펭수야.
뉴욕.
아, 펭수 좀 약간 내가 좀 코스에 의구심이 있었는데 좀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내가 또 할 건 하죠.
이 정도면 좀 엄청 잘 짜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얼마나 가고 싶었다고.
어,
자, 여러분, 이게 바로 펭수 가이드입니다. <laughs>
와.
자, 디즈니랜드에 도착했습니다. 호! <laughs>
디즈니랜드가 여기 내려서 좀 가야 되는 거지?
Welcome to Disney.
펭수야, 여기 디즈니랜드 맞아? 그 디즈니랜드 오면은 막 표지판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좀 들어가야 되네, 이거.
가만히 있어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알아?
가만 있어봐. 네호. Excuse me. 디즈니랜드?
디, 디즈니랜드 here? No?
Where are we?
팽, 팽차오, welcome to 팽차오.
펭수. Welcome to 펭수. 나 온다고 환영해 주는 거야.
팽차오 Island. 팽차오 섬. 디즈니랜드 내가 알기로는 란타우 섬인가 거기 있는 것 같아.
뭐야, 디즈니랜드라며.
여러분, 다들 환호하십시오.
뭘 환호야.
디즈니랜드인 줄 알고 왔더니 이곳이 바로 팽차오 섬입니다. 호! <laughs>
내 디즈니랜드
아니, 디즈니랜드 다음에 가면 되지. 그리고 디즈니랜드는 다른 나라도 있으니까 팽차오 섬은 여기밖에 없잖아. 그리고 봐봐, 팽! 팽차오! 팽차오! Welcome to 팽차오! 자, 여러분, 저를 환영하는 섬입니다.
아, 혈압.
이게 웬걸.
잘 나간다 싶어.
행복을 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또 다른 행복이 찾아온 것뿐입니다.
우리가 상상하던 행복이 있었잖아.
운명처럼 이곳에 왔잖아. 피할 수 없으면 즐겨! 즐겨! 오, 야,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큰일 났다.
깜까이. <laughs> 여기 약간 낭만 있어. 오! 거리 보세요. 이 골목이 되게 이거 뭐랄까 감성 있어. 낭만이야, 낭만. 낭만이란 배를 타고. 어, 你好. 어, 你好.
<laughs>
<laughs>
동네 분들이 다 나오셨어.
야, 이거 이렇게 반겨주신다고? 你好.
펭수 인기 많네.
你好. 예. 팽차오, 팽차오, 팽차오. 여기 나랑 결이 좀 맞아.
어.
어, do you know B T S? Oh, I'm B T S friend.
비티에스는 아시나 보다.
Thank you. Hi, hello. Oh yeah, hello.
바나나나.
제가 팽차오에서 홍보대사 하겠습니다. 팽팽 차오차오.
어.
가자, 가자. 오, 야, 볼 거 많어.
어, 팽차오. 팽차오 적혀있다, 팽차오.
어?
어, 뭐야. 어, 어, 되게 힙한.
여기 가보자, 여기 가보자.
어, 무슨 레더 팩토리?
오, 뭐야?
우와.
오, 오!
와, 뭐야? 여기 무슨 동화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
새로운 곳으로 온 것 같아요. 이거 다 거울 셀카 찍어야죠.
이건 좀 너무 심하게 자기만 찍겠다는 심분데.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한 건 아닌데 굉장히 볼 게 많네.
어때? 디즈니랜드보다 훨씬 좋지.
뭐 나쁘지 않았어, 펭수.
우리 다음에는 뭐해?
다음을 생각하기보다 지금을 즐겨.
오, 뭐야 저분들.
근데 뭐야, 저건?
잠깐만, 나 뭔가 느껴져 지금. 저분 고수가 분명해. 짜오윤사이.
그게 무슨 뜻이에요?
어르
고수 빼주세요. 어? 어? 잠깐만. 지금 우리를 의식, 의식하셨어.
起，開步，
오.
兩手平起，
오.
어, 뭐 하시는 거지?
助腿，慢慢助腿，放手，放晒隻手落嚟，啊！
이 정도면 우리에게 일부러 보여주시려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신 거야. 섬세해.
뭔가 손끝에서 힘이 느껴지는데?
저 손짓, 저 고수님의 눈썹을 봐. 저 눈썹은 진짜야. 우리도 배우자 저거.
啊，歡迎你啊！
어이, 시포, teach me tai chi.
OK，哦，good boy 啊！OK，now I teach you。
야,
好，抱兩次抱球，然後右手上，
오,
左手落，左腳踏一踏，好，好，press down，右手執手，單邊係啦，single whip，single
Jingle bell.
whip 啊，
Jingle all the way.
Oh good 啊，very good 啊，OK good，Oh very good 啊，very smart
Okay, go. People.
오, 재밌었어.
guy。
Thank you. Thank you.
<laughs> 啊啊，
오, 뭔가 강해진 것 같아. 근데 시프 질문 있습니다. 혹시 제자 중에 유명한 제자가 있으신가요?
好啊，有啊，
오, 누구요?
Jackie，I show you a picture。
재키 찬? Wow! 재키 찬?
啊啊
Wow!
여기, 여기가 스승, you?
Oh yes, me,
오,
You?
that's me.
시프?
啊，師
집?
시프?
傅啊，
Wow, 시프.
아니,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었어.
대박.
그런 분한테 우리 지금 타이치를 배운 거야?
오, 그럼 시프 저랑도 사진 찍어요.
啊。
찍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아하.
계획대로 거 하나도 없어. 어?
아, 지금 우리가 계획을 안 세워도 이렇게 얼마나 값진 경험을 하게 됐어.
어, 어, 진짜.
지금 우리 태극권 하나 배워가잖아.
그래서 우리 다음은 뭔데?
다음 말이느냐? 다음은 다음에 생각해보겠다.
아이라이. 어.
안녕. 안녕.
안녕.
펭수와 함께.
수! 아. 아. 아유.
어.
오, 진짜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어, 오징어 완전 맛있어.
음. 대박이다.
근데 근데 오늘 오늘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어?
펭수가 우리한테 제일 처음에 와서 광동어 가르쳐줬을 때 진짜 설레고 좋았어.
어, 광동하고요.
어.
나는 광동어 배운 거.
뭐야?
펭수, 우리 내일은 뭐 할 거야?
내일 몰라?
내일 계획 없어?
내일 떼려고 그랬는데?
엥?
내일, 내일 한다고?
내일이 그럼 내일까지 언제자?
잠깐만, 일로 모여봐, 모여봐.
아니, 우리 얘 맘대로 놔두면은 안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그냥.
저희가
우리가 짜볼까? 우리가 짜보는 게 어때요?
계획을요? 맞아요, 피디님 J잖아요.
다 제이잖아요, 여기는.
나 P.
저 피.
나 P.
이런 식으로 미룬다고? 펭수, 우리 오늘 여행도 즐겁고 재밌었는데 내일 어차피 내일 계획 내일 짤 거잖아.
응.
우리가 한번 짜보는 건 어떨까?
왜 짜? 내가 가이드인데.
어?
내가 가이드인데 왜 짜?
내일은 조금 그 자유로운 여행보다는 좀 계획되고.
그건 계획된 게 아니라 억압된 야, 여행이야.
아니, 억압된 게 아니고.
펭수 즉흥 여행 좋아하니까 우리한테 즉흥으로 한번 맡겨봐.
펭수는 따라오기만 하면 돼.
그래, 한번 맘대로 해봐라. 가이드가 쉬운 줄 아나?
됐다.
어, 다행이다,
알았어, 오케이.
됐다, 됐다.
다행이다.
됐어, 됐어.
어, 이따 가서 회의해요, 우리.
다음 편!
계획을 말씀드릴게요.
제일 싫어. I want Hong Kong.
둘, 셋. 화장실에 펭수 없어. 없다고?
Be careful, be careful.